자, 그럼 지금부터 그 울트라 비스트들을 잡으러 갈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잡으러, 아, 일단은 준비를 하고 나서 잡으러 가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우선 에테르 제단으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여기 어디로 가야 돼? 오케이. 잠깐, 에테르 파라다이스 여긴가? 가자! 리자몽! 이야! 그러고 보니 우리 아이템 같은 것도 안 챙겨, 어, 어, 그것 봐, 봐. 이게 아이템 같은 게 있다니까 이런 거를 챙겨 먹어줘야 돼. 오케이. <laughs> 오케이, 이런 거 먹어줘야 돼. 가자, 가자. 자, 그 다음에, 아, 여기도 회복하는 데가 있었구나. 어디 가야 돼? 잠깐, 내려가야 되나? 아, 여기 있다. 시크릿 랩으로 가라고 했었죠? 지하 이 층으로 내려가도록 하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있다, 비케. 태브리님, 잘 오셨습니다. 릴리에님의 일, 루자님의, 루자비네님의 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릴리에님에게 부탁을 받았습니다. 어째서 두 분이 관동으로 갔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어째서 갔는데? 루자미네님, 텅비드의 신경독 때문인지 스스로 융합해서 그런 건지 제트파워가 부담돼서인지 몸과 마음이 심하게 지친 듯 거의 잠들어 계셨습니다. 그런데 릴리에님이 예전에 읽었던 책 중에 희망의 빛이 있었습니다. 피씨의 포켓몬 보관 시스템. 그것을 만드신 분은 관동지방의 이수, 이수재 내 친구 이름인데? 내 친구 이름인데 얘? 이수재라는 분이라고 합니다. 듣자니 예전에 실험 중에 포켓몬과 합쳐졌다고. 어, 이수재 내 친구 어쩌다가. 그런 호기심이 맡기기 시스템을 만들었겠죠. 그때 전송머신에 들어가서 분리 프로그램을 통해 포켓몬과 분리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릴리에님은 같은 과정을 거친다면 루자미네님의 체내에 남아있는 비스트의 독도 제거할 수 있다고 생각하셔서 관동으로 향하신 겁니다. 릴리에님도 글라디오님도 에테르 파라다이스를 나가셔서 마음이 아팠습니다만 두 분 다 훌륭하게 잘하셨어요. 곱게 자란 글라디오님도 파트너인 타입 널에 찢어진 옷에 직접 지퍼를 달아주었다는 것 같고, 어? 상관없는 얘기까지 <laughs> 자, 그래 너무 상관없어. 이걸 받아주십시오.
큰 말라싸다. 이거 음식이죠, 음식. 오케이. 이것도 받아주십시오. 아이, 똑같은 거잖아. 한 번 해줘. 그럼 저는 시크릿, 시크릿 랩비에서 일하고 있겠습니다. 응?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가 아닌가 보죠? 응? 잠깐. 자, 일단 가보죠. 여, 여기에 있다는 거죠? 아, 이게 아니네. 자, 이쪽으로 들어가 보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근데? 유비말이군요. 발설이 금지되어 있으니 외부에는 비밀로 해주세요. 우선 이것을 받아주세요. 울트라볼! 오, 울트라볼 좋아 보여. 열 개! 울트라 비스트 잡을 때 울트라볼을 쓰는 것 같네요. 국제경찰분들에게 건네주도록 부탁받았습니다. 이게 뭐예요? 그것은 에테르 재단이 극비리에 개발한 울트라볼, 울트라 비스트를 잡는 데 특화된 특수한 볼입니다. 때문에 제조 비용이 비싸서 양산이 어렵습니다. 사용할 타이밍을 잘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슬슬 리나님이 기다리고 있는 아칼라의 모텔로 돌아가시는 게 어떨까요? 뭔가 정보를 가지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자, 돌아가라고 하네요. 예, 위층에 가면은 뭐 글라디오가 있다고요? 그럼 가보죠. 글라디오가 여기 있다고. 글라디오 관동지방으로 간 거 아니었어요? 자, 그럼 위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죠. 오케이. 자, 자, 자. 보호구역. 포켓몬들 새로 받으면 좋죠. 포켓몬들 지금 없어서 너무 없어요. 포켓몬들이 갖고 있는 게. 어디 있는데 얘? 완전 미로네? 어? 잠깐. 여기 없고. 예, 글라디오가 있다고 하는데 글라디오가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 <laughs> 글라디오가 어디 있어요? 자, 좀 찾아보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도와줬구나. 다시 한번 우리 가족을 도와줘서 고맙다. 특히 릴리아한테 놀랐어. 그렇게 웃을 수 있다니. 어머니가 텅비들을 원하던 그 마음, 그 행동. 폭주였다고는 하지만 이해할 수 없진 않았어. 내 아버지다. 울트라올과 울트라 비스트의 존재를 발견한 것. 하지만 아버지는 울트라올 접속 실험 중에 사라졌어. 남겨진 것은 텅비드의 자료, 그리고 약해진 코스모그. 울트라올의 울트라 비스트에 집착한 이유가 아버지를 향한 마음이라면 마음이 편할 것 같아. 사과의 뜻은 아니지만 이 녀석을 데려가 주지 않겠나. 오, 진짜네요. 데브리는 타, 타입 너를 손에 넣었다. 오케이.
오케이, 새로운 포켓몬을 손에 넣었네요. 아, 얘를 진화시키면은 실버디가 되는 거예요? 아니면 뭐죠? 실버디는 왜 옆에 따로 있나요? 저거는 어떻게 얻어? 얘 좋은가? 몸무게가 무려 백이십 킬로그램나 돼. 왜 이렇게 뚱뚱해 얘. 무겁잖아. 됐어. 실버디의 타입을 변화시키는 메모리도 전부 건네주지. 어? 진화시킬 수 있어 그럼? 내가 갖고, 갖고 나온 것은 다른 타입 널이다. 숨겨진 존재로 Secret Lab A에 있었지. 너라면 그 녀석에게 넓은 세계를 보여줄 수 있어. 넓은 세계라. 그렇군. 나도 포켓몬 리그를 보러 가겠다. 알로라 최강의 챔피언이 있다는 것 같으니까. 챔피언 난데? 챔피언 나야. 아, 타입 널은 진화를 어떻게 시키죠? 아까 무슨 자료를 받았으니까 뭐 자료 같은 게 있나? 아, 친밀도 진화요? 야, 그러면은 진화시키기 어렵겠네요. 음, 그래? 친밀도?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은 뭐 진화를 시킬 수가 없겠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돌아가죠? 선착장. 돌아가죠. 일단은 아까 전에 있었던 그 모텔로 다시 돌아가라고 하는 것 같으니까 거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밖으로 어떻게 나가? 잠깐, 잠깐. 선착장이 아니고. 아, 일 층. 예, 타입 널 데리고 다닐게요. 이따 포켓몬 센터에 들려서 제가 포켓몬들 바꿔서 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가자. 아, 여기서 바꿀 수 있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오케이. 자, 그러면은, 아, 얘 레벨이 몇인데? 아, 근데 레벨이 사십밖에 안 되네. 레벨이 좀 너무 낮은데? 일단은, 야, 얘를 또 어디다가 넣냐? 루가 루암을 그냥 빼버리죠? 빼버리자. 오케이. 그 다음에 기술들 좀 바꾸죠. 기술. 배울 수 있는 게 있나? 드래곤 크루. 오케이, 이런 거 배울 수 있네. 이거 하나 넣자. 그렇지. 자, 필요 없는 것 좀 뺄게요. 상대방에 떠, 오케이. 이거 해놓고. 그 다음에 딴 것도 뭐 배울 수 있는지 좀 보죠. 얼음 숨결.
강철, 독. 음, 배울 만한 게 니트로 차지. 딱히 없네, 배울 만한 게. 그 다음에 제트도 하나 껴주죠. 드래곤 낄 수 있나? 오케이. 드래곤을 껴주죠. 휴. 실전으로 만들라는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모르, 모르겠는데요. 조금만 자세히 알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죠. 우선은 아까 전에 있던 거기 아, 아칼라섬으로 다시 가라고 한 것 같으니까 거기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자, 팔 번. 여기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아까 다시 말 걸라고 했었죠? 음? 어서오세요. 비켓님과 만나신 것 같군요. 슬슬 햇살님도 돌아오실 겁니다. 어, 큰일 났구먼. 어, 어떻게 된 건가요? 그 말투는. 그리고 무슨 일이 있었나요? 그렇게 당황하고. 왜 그래? 미안. 버릇이 나왔네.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패러사이트의 목격 정보, 제보가 있었다. 역시 범인의 위치는 이곳 아칼라섬. 어, 이거 뭐야? 울트라비스트 제로원 패러사이트 임무 개시. 알겠습니다. 헨서님 그리고 데브리님 임무를 시작합니다. 저는 시가지 주변을 살피고 있겠습니다. 데브리님은 현장으로 가주세요. 헨서님은 여기서 대기하고 후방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그렇군. 후방 지원도 중요한 임무예요. 저희의 뒤는 헨서님에게 맡기겠습니다. Yes sir. 예예. 가보죠. 울트라비스트 첫 번째 제로원 잡아보도록 하죠. 그럼 저는 다녀오겠습니다. 데브리님도 무사하시길 빌겠습니다. 아, 나 약한데 이거. 오스, 부탁한다. 나 약한데. 데브리도 아무쪼록 조심해. 정보를 듣고 싶을 때나 무슨 일이 있으면 내게 말해줘. 예, 근데 어디로 가야 돼? 가보자. 자, 어, 그래, 그래. 무슨 일 있나? 아니면 정보가 필요한가? 예, 정보. 예. 오케이. 사람이나 포켓몬에 기생하는 무서운 비스트다. 목격된 수는 한 마리. 아, 여기 두 곳 나오네. 말을 걸어볼 거 나오네. 벨라화산 공원 그리고 디그다 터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는 디그다 터널로 가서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다. 디그다 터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구나. 맞아, 맞아, 맞아. 캬. 오, 나왔네. 야, 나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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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오케이. 나왔습니다. 텅비드. 해파리 나왔습니다. 자, 얘를 잡아야 되는 거죠? 카, 얘를 잡아야 돼. 뭐 배경음악이 왜 이래? 배경음악 왜 이래? 아, 레벨이 오십오밖에 안 되네요. 그러니까 스프레이를 쓰면은 찾을 수가 없겠네. 레벨이 오십오밖에 안 되네요. 일단 공격해주고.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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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한 번에 잡으면 어떡해. <laughs> 왜 이렇게 세, 얘? 아니야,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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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찾아야겠네. 늦게 하지 않는다. 찾죠. 레벨이 오십오니까 스프레이를 뿌리고 찾으면 안 되고요. 스프레이를 뿌리지 말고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자, 스프레이를 뿌리지 말죠. 저런 애 아니잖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나온 것 같아. 아, 금방 나오네. 아까 아마도 스프레이를 뿌려서 화산공원에서 안 나왔던 것 같네요. 금방금방 나오네요. 그렇지. 이거를 바로 잡아보라고요? 체력을 안 깎아도 잡을 수 있을까요? 제가 울트라볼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울트라볼. 한 번에 잡을 수 있을까? 던져보죠. 안 되잖아. 안 되잖아요. 체력 깎고 해야겠네. 자, 일단 공격하고. 오케이. 한 번 더 공격을 하고 나서 해야겠네요. 자, 이제 체력 깎았으니까 다시 한번 울트라볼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와라, 해파리! 아, 이번에 잡을 것 같아. 해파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해파리를 잡았다. 됐나? 뭐 잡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지금 잡아보니까. 이야, 텅비드. 이렇게 센가? 울트라 비스트. 오십오 점 오 킬로그램. 자, 닉네임도 필요 없고. 핸섬에게 보고하러 가자. 예, 그럼 돌아가도록 하죠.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럼 돌아가죠. 잠깐, 이거 여기서 날아갈 수 있나? 여기서 못 날아가네. 자, 리자몽 타고 일단은 돌아가죠. 오케이. 아니, 울트라볼 백 퍼센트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울트라볼을 꼭 써야 되는 거 아니고 체력을 깎고 잡도록 하겠습니다. 뭐 백 퍼센트 잡을 수 있는 게 아닌데 저는 울트라볼이면 무조건 잡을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백 퍼센트인 줄 알았네요. 오케이. 이게 확률이 뭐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라고 해도 일 퍼센트의 확률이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가 아니면은 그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체력을 깎고 나서 잡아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울트라 비스트 넣어, 넣어야 돼요? 잠깐. 일단은 말 걸어보죠. 무슨 일 있나? 예, 잡았어요. 잡았어. 굉장히 해냈군. 당장 보스를 부르자. 예. 음? 포환 유비의 데이터를 본부와 비켓님에게 전송 완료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데브리님. 이걸로 텅비드의 수수께끼도 밝혀질 겁니다. 어쨌든 잘됐군, 데브리. 첫 임무의 대성공과 너의 팀 가입을 축하하는 의미로 사나이 핸섬이 여기서 한턱 내지. 이 섬에는 꽤 맛있는 레스토랑이 있다고. 아니, 나 필요 없는데. 우리는 알로라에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어, 아니, 포켓몬 센터에 있는 잡지에서 봤을 뿐이야. 어, 어쨌든 배달되는지 잠깐 물어보고 올게. 예. <laughs> 정말 핸서님도 참. 아, 잊을 뻔했네요. 한 가지 알려드릴 것이 있습니다. 보호한 유비는 국제경찰이 회수할 예정이었습니다만 데브리님이 소지하는 것에 대한 허가가 정식으로 떨어졌습니다. 절차가 살짝 귀찮았습니다만 본부에 영행되면 울트라비스트는 연구 대상이 될 거예요. 데브리님과 있는 편이 분명 행복할 겁니다. 음? 그, 큰일 났구먼. 또야 또. 또, 또인가요 그 말투? 미안, 버릇 있어서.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새로운 유비에 대한 목격 정보다. 장소는 멜레멜레섬. 미안하지만 한턱 내는 건 미뤄야겠다. 가죠. <laughs> 그 다음 잡으러 가죠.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멜레멜레 섬으로 갑시다. Yes, boss. 멜레멜레 섬으로 옮겨서 그곳의 모텔에 거점을 세우죠. 죄송하자 데브리님도 준비되는 대로 와주세요. 예. 이 번 도로에 있다. 오케이.